안녕하세요, 투자자 여러분. 혹시 투자하는 게 도박처럼 느껴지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투자와 투기의 경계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왜 주식시장이 도박처럼 보이는지 이야기해볼까요? 주식시장은 마치 운에 맡기는 게임처럼 예측 불가능합니다. 단타 매매는 카지노에서 돈을 거는 것과 비슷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짧은 시간에 수익을 내는 짜릿함, 중독성 있죠? 하지만 이런 생각은 포모 증후군이나 공황 매도처럼 도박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감정적인 투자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중요한 이야기를 해볼게요. 성공적인 투자는 운이 아니라 전략입니다. 탄탄한 계획, 위험 관리, 그리고 철저한 분석이 필요합니다. 이런 것들이 없다면 투자는 그저 주사위를 던지는 것과 다를 바 없습니다. 투자자 중 10%만 수익을 낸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네, 맞습니다. 90%는 손해를 봅니다. 왜 그럴까요? 흔히 저지르는 실수로는 부적절한 손절매 관리, 시장 분석 실패, 그리고 감정적인 결정 등이 있습니다. 반면 성공적인 투자자들은 철저한 위험 관리를 실천하고 정보에 기반한 선택을 합니다. 마치 바둑의 고수처럼 말이죠. 시장 분석의 중요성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기술적 분석과 기본적 분석은 필수적이지만 절대적으로 확실한 것은 아닙니다. 시장의 변동성 때문에 아무리 훌륭한 분석이라도 틀릴 수 있습니다. 이때 필요한 것이 경험과 감입니다. 촉을 믿되 데이터로 뒷받침해야 합니다. 손흥민 선수의 번뜩이는 골 감각처럼요. 전문가에게 투자를 맡기는 건 어떨까요? 시간을 절약할 수 있지만 높은 수수료가 발생합니다. 반대로 직접 포트폴리오를 관리하면 노력이 필요하지만 비용을 아낄 수 있습니다. 편리함과 비용 사이의 균형점을 찾아야 합니다. 짜장면과 짬뽕처럼 말이죠. 주식 투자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부동산이나 금과 같은 다른 투자도 고려해보세요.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제공하고 인플레이션과 시장 변동성에 대한 헤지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마치 김장 김치처럼 든든하게 말이죠. 그렇다면 주식시장은 도박일까요? 전략적인 게임일까요? 답은 여러분의 접근 방식에 달려 있습니다. 신중한 계획과 분석을 통해 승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아래 댓글로 의견을 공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성공적인 투자하세요.